궤양성 대장염은 어떤 질환인가요?
어, 궤양성 대장염도 크론병과 마찬가지로 면역에 이상이 생겨서 자기 몸에 그 장을 파괴하는 자가 면역 질환입니다. 그런데 크론병과는 다르게 크론병은 입에서 항문까지 어디든지 발생할 수 있는데 염증이, 궤양성 대장염은 말 그대로 대장에 국한돼서, 대장과 직장에 국한돼서 염증이 생기는 병입니다.
궤양성 대장염의 원인은 무엇이고 증상은 어떻게 되나요?
자가면역 질환의 특징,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중요한 거는 식습관입니다. 식습관이고 생활습관, 그리고 어, 유전적인 요인이 꽤 있는 것 같고요. 크론병에 비해서 그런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어느 하나를 딱 집어가지고 이게 궤양성 대장염의 원인이다 말할 수는 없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음식, 식습관, 식생활이나 그 다음에 음주 같은 그런 먹, 주로 먹는 식습관에 의해서 생긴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궤양성 대장염은 어떻게 검사하고 진단하나요?
어, 궤양성 대장염의 가장 첫 번째 증상은 그 항문에 출혈이 보이는 겁니다. 어, 치질에 의해서도 출혈이 생길 수 있지만 궤양성 대장염의 출혈은 양이 적고 초반에는 양이 적고 휴지에 닦을 때나 변 끝에 살짝 묻어 있다거나 그런 출혈이나 하얀 분비물이 나온, 나온다거나 그런 게 첫 번째 증상일 수 있고요. 좀 더 진행이 된다고 하면 변에 피가 많이 섞여서 나온 출혈량이 증가하면서 설사를 한다거나 더 나빠지게 된다면 배가 아프면서 열이 난다거나 그런 여러 가지 출혈, 분비물, 복통, 설사 등이 궤양성 대장염의 전형적인 첫 번째 증상이 되겠습니다.
궤양성 대장염과 크론병과 혼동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두 질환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저희 병원이 그 대장 항문 전문 병원이고 외래에서 첫 번째로 보는 선생님들이 그 항문 손가락만 넣어도 이제 아, 그건 좀 과장된 표현이긴 한데 항문을 외래 항문을 보고 손가락으로 수지 검사를 해보면 특징적인 소견들이 있습니다. 많은 환자들을 보다 보면 손가락을 넣어 봤을 때, 어, 손가락만 넣어도 아, 이분은 장에 염증이 있구나를 느낄 수 있고요. 그렇게 해서 궤양성 대장염을 의심을 하게 된다고 하면 첫 번째 검사를 하는 게 대장내시경입니다. 대장내시경에서 궤양성 대, 어, 대장염은 바로 항문에서 들어가면서부터 직장부터 염증이 시작이 돼가지고 쭉 타고 올라가는 양상에 정상인 부분이 없이 쭉 타고 올라가는 어, 미만, 미만성 염증이 궤양성 대장염의 특징이고요. 그걸 내시경으로 보게 되면 쉽게 알 수 있고, 어, 또 조직검사를 통해서 궤양성 대장염을 진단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쉽게 진단이 가능합니다. 궤양성 대장염은 크론병보다는 진단이 좀 더 어, 쉽게 될 수 있는 질환입니다.
궤양성 대장염의 치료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크론병은 입에서 항문까지 어디든지 염증이 생기는 병이고, 궤양성 대장염은 대장에만 국한해서 염증이 생기는 병입니다. 궤양성 대장염 중에서도 대부분의 궤양성 대장염은 직장, 항문에서 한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직장에만 염증이 국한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 위로 올라가는 경우는 좀 드뭅니다. 그래서 그런 위치의 차이가 가장 크고, 어, 첫 번째 크고요. 크론병은 염증이 장에서 생겨서 장을 뚫고 깊이 나갈 수도 있고요. 안으로 좁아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합병증이 생기기가 쉬운데, 궤양성 대장염은 크론병보다는 장에 얇게 깊지 않게 염증이 있기 때문에 그런 천공이라든지 그다음에 협착이라든지 그런 가능성은 좀 적고, 아까 말한 복통, 설사 그런 증상들이 훨씬 많습니다. 이런 어, 증상과 내시경 모양과 질병의 위치, 그다음에 염증이 뚫고 침범하는 장의 장벽의 범위 등이 다 다양하게 다릅니다. 마찬가지로 크론병과 마찬가지로 궤양성 대장염은 크론병보다 더 약물 치료에 의존하게 됩니다. 약물 치료와 함께 스트레스 관리가 엄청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그 다음에 수면 관리 등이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건 약물 치료고요. 어, 약물 치료를 해서 잘 증상이 없다 하더라도 젊은 환자들 같은 경우에 뭐 회사에서 이, 삼 일 야근을 해서 잠을 못 잤다든지, 술을 좀 많이 먹었다든지, 육체적으로 피곤하다든지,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는다든지, 그러면 약을 먹고 있는 상황에서도 다시 피가 난다거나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약물 치료를 받는 환자들이 많은데 부작용이나 관리에 대해 조언을 주신다면?
어, 궤양성 대장염을 처음 진단받고 쓰는 약물들은 부작용이 매우 적습니다. 매우 적고 효-, 효과도 좋기 때문에 환자들이 거부감 없이 그 약들을 복용을 하고, 피-, 어, 부작용이 생긴다고 하면 뭐 피부에 알러지가 있다든, 생긴다든지 뭐 그런 부작용밖에 거의 조금 안전한 약인데, 그 약을 쓰고 있는 사이에 증상이 악화가 됐을 때는 처음에 쓰는 그 파이브 아사라는 그 메살라진이라는 약보다는 더 독한 약, 쉽게 말해서 면역 조절제라든지 면역 억제제, 그다음에 스테로이드 같은 약들을 쓰게 되는데, 그 약부터는 부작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위험한 부작용도 있고요. 뭐 피부 부작용이 제일 많긴 하지만 그런 부작용이 있고, 그래서 이런 약들은 많이 오랜 기간을 쓰지는 않습니다. 그러, 그러고 나서 부작용을 걸, 겨, 어, 걱정을 한다고 하면 아까 말한 생물학제제, 생물학제제를 사용하게 되는데, 부작용이 아주 적은 약부터 적고 어느 정도 효과가 좋은 약부터 부작용은 좀 있을 수 있지만 아까 말한 면역 억제제나 스테로이드보다는 훨씬 안전한 약, 강력한 약을 쓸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약들이, 좋은 약들이 많기 때문에 환자의 생활 습관, 직장 생활 정도, 여러 가지 재발하는 정도에 따라서 그런 약들을, 부작용이 적은 약들을, 특히 생물학제제 같은 것들을 적절히 사용하면 부작용도 없고 오래 쓸 수 있고 증상 재발도 안 하면서 관해를 오래 유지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그거는 한두 번 와가지고는 그, 그 환자한테 맞는 게 뭔지 확인하기는 어렵고요. 한 의사한테 여러 번 보면서 정말 결혼이라든지 양육, 그 다음에 직장 생활을 다 상담을 해서 나는 어떤 약이 주-, 제, 어, 제일 좋을지 의사하고 사-, 충분히 상담을 한 다음에 결정하는 게 가장 그 치료에 효과적인 방법인 것 같습니다.
궤양성 대장염으로 진단받고 걱정이 많은 환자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궤양성 대장염을 처음 진단받거나 크론병을 진단받았을 때 환자나 특히 보호자, 부모님께서 울 정도로 걱정을 많이 하게 되고, 인생이 얘가 제대로 인생을 살 수 있을까 그런 걱정을 하시는데요. 특히 이제 초기에 어떤 치료를 하지 않았을 때 증상이 심할 때는 정말 아, 얘가 어떻게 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하고, 어느 정도 좋아져도 이게 직장 생활을 해도 되나 결혼을 해도 되나 그런 여러 가지 고민을 하시게 되면서 걱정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저희, 제가 궤양, 염증성 장질환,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을 치료하면서 예전에 비해서 최근에 십 년 어느 정도 자신감도 생겼습니다. 환자분께서 결혼, 어, 대학도 가고 졸업하고 그 다음에 결혼 생활도 하고 직장 생활도 어느 정도 약물 치료를 잘 하고 모니-, 모니터링을 꾸준히 한다고 하면 그런 어, 일상생활, 일반적인 생활에 전혀 문제가 없, 없이 할 수 있는 자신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그 중요한 게 이제 여러 좋은 약들이 많이 생기고 검사 방법들이 생기면서 그런 것들을 가능하게 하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 대신 꾸준히 어느 한 병원을 정해놓고 자기의 모든 것을 올 때마다 이야기를 해서 그 의사와 함께 자기한테 가장 적절한 치료가 약물이 뭔지, 약물도 어떤 단계에 주사를 쓸 건지, 뭐 약물만 먹을 건지 뭐 그런 걸 결정하는 거를 전문적으로 상담을 한다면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